할렐루야. 칠월 십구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기도. 기도란 하나님과 대화입니다. 어떤 대화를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만물의 영장, 만물을 주관하라는 모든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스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만물을 다스릴 수 있을까? 어떻게 인생을 다스릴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상과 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우리 몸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피와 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무릎을 치는 것입니다. 아, 맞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 빼고는 모두 다 아멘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이 말씀을 알아야지만이 하나님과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그렇게 도를 닦는 것입니다. 옛날 도인들이 왜 정성을 들였겠습니까? 왜 기도를 해, 기도를 했겠습니까? 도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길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인생의 길, 영혼의 길, 즉 구원의 길입니다. 창조주, 전지전능하신 저 조물주의 마음을 알고 싶은 것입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의 생각을 비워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을 비운다. 무의 세계로 돌아간다. 그럴 때 편안해지고 하나님의 말씀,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새 부대가 되는 것입니다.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지 않습니까? 않습니까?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 최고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답이 나왔습니다.
키 크게 해달라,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 병 고치게 해달라, 나의 슬픔과 나의 아픔, 이 우울증을 없애게 해달라? 아니죠. 결혼 잘하게 해달라? 사업 잘하게 해달라? 아니죠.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잘 믿게 해달라. 사마리아 여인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저분을 잘 모시게 해달라. 저분이 하시는 말씀에 시험 들지 않게 해달라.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 하나님, 그러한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아, 실족하고 있습니다. 세례요한도 실족했습니다. 저는 실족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게 해주세요. 믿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세 시대 때 최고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물 달라, 떡 달라, 아, 밥 달라. 저 아말렉 족속처럼 비단 옷을 입게 해달라, 가죽 옷을 입게 해달라, 아, 좋은 차를 타게 해달라, 벤츠를 타게 해달라, 비행기를 타게 해달라. 그런 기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무엇입니까? 모세를 믿게 해달라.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뜻, 출애굽이 되었으니 가나안 입성을 믿게 해달라. 모세를 믿게 해달라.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섭리를 믿게 해달라. 이 기도가 최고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도록 하라. 먼저 된 자가 나중됩니다. 왜 그럴까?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즉 그런 마음을 먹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먼저 축복을 받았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일의 결과가 없어서 그게 아닙니다. 전도를 못해서 그게 아닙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서 기도를 못해서 그게 아니라고요. 자신의 생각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어느 정도 성장하면 이제 그 말씀을 멀리하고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자기가 성장했으니 이제 흠이 보이고 예전에는 힘이 없어서 믿고 따랐는데 이제는 그 단점이 죄로 보이고 이제 자신도 그렇게 할 것 같거든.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잘할 것 같거든. 사명자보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보다, 선지자보다 내가 더 제사를 잘 드릴 것 같거든. 그래서 사울이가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제사를 주관해 버린 것입니다. 이 하나를 보면 이미 생각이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영혼의 축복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진리를 받아들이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진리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신용이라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한 달, 일 년, 삼 년, 십 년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몸에 피와 살이 되는 것입니다. 근심 걱정이 있습니까? 고민이 있습니까? 몸이 아픕니까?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까? 불편한 사람이 옆에 있습니까? 그거 다 접어두시고 하나님 안 아프게 해주세요 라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저 돈 좀 벌게 해주세요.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뒤로 하시고, 네, 먼저 자신이 깨달은, 자신이 맞이하고 있는 말씀을 믿게 해달라고, 정말 말씀대로 살고 싶다고, 이 말씀을 전가하고 싶습니다. 정말 예배를 잘 드리고 싶습니다. 예배에 빠지지 않고 싶습니다. 정말 형제를 먼저 지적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 말씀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귀신이, 사단이 저를 지적하기 전에 제가 이 말씀 앞에 무릎 꿇게 해주세요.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할 때 모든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이 달리 보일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까지 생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를 하셨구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야, 그거 너무 염려하지 마라. 그런 기도를 하지 마라. 그리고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사도들아, 너희들이 나의 뜻을 펼칠 때 입을 거 먹을 거 그 염려하지 말고 그냥 가. 배낭 매지, 메고 가지 마. 그렇게 가지 마. 그냥 가봐라. 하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 진리는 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은, 훌륭한 사람은, 능력이 있는 사람은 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제일 힘이 있고 능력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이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